어디 갔어? 뒤에서 쫓아가는 애가 좀 절실하기 때문에 점점 쫓겨서
오, 잘 달리네. 오, 놓쳤어, 놓쳤어.
여기 놓쳤어.
세게 넘어졌었는데 어떻게 그래?
한 번 놓쳤어, 백팀이.
아, 진짜 안타깝다.
바톤을. 이제 똑같은 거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치겠다.
따라잡히겠다. 와!
근데 애들이 이렇게 썩 잘 달리질 않는다.
여기서 잘 뛰는 애가 있어.
그러니까.
와, 남자애들한테. 와, 근데 조금 불안불안하다.
근데 솔직히 이 운동장이 작으니까 우린 옛날에 막 거의 이백 미터씩 막 백 미터씩 뛰고 있으니까.
운동장이 작아가지고 코너가 너무 많아. 역전을 하기가 쉬워, 오히려 코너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너무 뛰어야
오, 빠르다. 오, 위로 빠르다.
와! 여자랑 남자애야?
아니야.
어, 남자, 남자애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아, 바톤을 왜 그래?
어떻게, 아이고야.
아이고야.
정신 없구나.
와! 청춘 뛰는 거 너무 귀엽다.
그러네. 코너가 너무 많네.
어, 코너가 너무 많아. 다 코너야.
오, 이 잘 뛴다.
와, 와, 저 뒤에 청춘 봐. 와.
와, 얘 잘 뛰네. 거의 발발이네.
역전하기 너무 짧아. 코너가 너무 많아.
이번에 백팀이 압도적으로 잘하긴 하는구나.
변수는 있지, 항상.
그렇지.
여기서 아니 아니.
저게 마지막인가? 아니, 아니구나.
바톤을 놓치면 순간 그냥.
왜 이렇게 크게 돌아?
그리고 애들이 <laughs> 코너링을 너무 못하네.
어, 넘어질까봐.
무게가 있어서 이게 조절 안 되네, 그죠?
아, 바톤을 왜 이렇게.
아이고야. 애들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다리 조금 당겨야 돼.
아, 코너가 너무 힘들다.
다리가 조금 떨어졌어.
코너가 너무 많아.
좋아, 다 또,
어, 마지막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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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바톤 터치를.
너무 빨라, 이씨야.
야. 아, 마지막이야?
아, 뒤에 엄청 빠르네.
야, 역전될 뻔했어.